최순실 씨가 현 정부의 국가정보원 인사를 막판에 좌지우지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최 씨에게 후보군을 전달하면 최 씨가 최종 낙점했다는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 허욱 기자입니다.
최순실 씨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추천해 문체부 차관이 된 것으로 알려진 김종 전 차관.
의원님,
검찰 조사에서 김기춘 실장을 소개로 최순실을 만난 거 말씀하셨죠?
의원님 그거는 와전된 것으로.
검찰에 따르면 최순실 씨는 국정원 고위 간부 인선에도 개입했습니다. 박 대통령이 정한 국정원 이 차장과 기조실장 후보 가운데 한 명을 최종 낙점하는 역할을 최순실 씨가 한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 정호성 전 청와대 비서관은 검찰 조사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 씨에게 전달하라며 후보자 약력을 불러줬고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정리해 최 씨에게 전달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당시 후보 명단에 오른 뒤 고위직에 임명된 국정원 관계자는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몰랐고 최순실이란 사람도 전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박영수 특별검사팀은 최순실 씨가 국정원 고위직 외에 다른 정부 요직 인사에도 결정권을 행사했을 것으로 보고 수사할 방침입니다. 채널A 뉴스 허욱입니다.